만 명이 이렇게 빨리 나오네. <laughs> 정말 너무 잘생기셨어요. 보는 눈이 있으신 분이네. 또 이분 사랑밖에 난 몰라.
이번 편 제목 나오는데요.
왜?
엄튜브 BK 술 마시기 바람.
아유, 됐어. 보도부 한날. 또 왔어, 은섭이?
왜 왔는지 모르세요?
왜 왔는데?
우리 구독자 1만 돌파했잖아요. 우리가 또 1만을 넘겼네요 또.
지금 17,814명 돼 있는데 1,700명 정도만 해도 만족할 걸 같았었는데
2만이나 3만 정도 할 걸 그랬어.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잖아요, 솔직히.
10,000명이 이렇게 빨리 나오네.
감사 인사 한번 하세요, 빨리 빨리.
아니,
감사 인사 한번 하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엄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큰 또 사랑을 해주셔서 구독자도 꽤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조회수는 지금 뭐 한 콘텐츠가 지금 200만 회가 되는 상황이네요. 조회수만 보면 제가 백종원급이 되는 <laughs> 그런 정도의 10,000명을 우리가 넘겼으니까 이건 또 약속이니까 우리가 또 해야지.
그러니까요. 봐야죠. 댓글은 약속 지켜야죠.
박미정님이 금방 20만 30만 되실 거예요. 100만으로 파이팅! <laughs> 이게 내 마음인데. <laughs> 엄성섭 앵커님 다른 방송사 앵커들보다 훨씬 멋있어요. 보는 눈이 있으신 분이네. 또 이분 정말 너무 잘생기셨어요. 유튜브로 방송하시니까 너무 좋아요. 아이고 참. 티비조선 보도본부장과 술 먹으며 야자타임 하라고. 제가 아직 결혼도 못했고.
아, 이거 어떻게 읽을 수 있으시겠어요?
이 10,000명 돌파 시 재앙이 응디 걷어차기.
재양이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려운 요구들을 해주셨어요. 윤석열이 찾아가서 에이 나쁜 놈아 한번 외쳐주세요. 실현하기에는 제가 용기 없는 지식인이네요.
갑자기 지식인이야. <laughs>
아니야? 조선일보 사장님과 깜짝 게스트 방송. 방 사장님이 어디 공식 석상에 방송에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으신데.
이거는 그러면 퇴사하시기 전날. 아, 나 뭐야, 나 바본가 봐.
뭔 약속이 있는데? 어? <laughs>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요구가 되는 게 있네요. 첫 번째 요구되는 게 노래 부르기와 춤추기. 이게 16명이었어요. 임창섭님이 추천곡 애국가 불러주세요. 아, 이건 뭐 언제라도 애국가 1절부터 4절까지. 쟁리처님 하와이 댄스. 하와이 댄스를 원하시는
하와이 댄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너가 해라. 너가 가라 하와이. 엄튜브 트로트 노래 부르기. 아, 사실 미스터 트롯을 한번 나가볼까 생각했었는데 나이 제한이 45세로 돼 있더라.
아, 진짜로? 나 알아봤어, 실제로 또.
45세로 돼. <laughs> 심수봉 선생님의 노래들 제가 정말 좋아해요.
짧게 지금 하나.
사랑밖에 난 몰라.
요거는 한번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로마네 꽁띠 페텔기우스님, 섹시 댄스 몸치의 극치예요. 제가 이게 몸치, 박치 요거는 좀 어렵다.
노래 부르기 미션은 저희가 미방분이 사실은 있죠.
미방영 분이 있지 사실. 미스트롯에 나오는 그 여신 가운데 한 명하고 제가 같이 뭔가를 한 게 있어요.
여신 한 분
2등이 라이브 방송 또는 Q&A 방송. 요거는 우리도 사실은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 엄튜브 1만 명 돌파 축하드려요.
맞아요.
1만 명 기념으로 엄땅크. 아, 이거 오랜만에 들어요.
추억의 별명이죠.
아, 예.
엄땅크.
아, 요즘 목소리도 제대로 못 내고 방송에서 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초비상입니다. 뭐 예전과 비슷한 톤으로 방송을 해도 뭐 상관없겠지? 유튜브니까 욕만 안 하면 되잖아.
이제 근데 다음에
뭐 걱정하는 것 같다, 너 머리를 들는데. <laughs> 사실 이건 내가 바라는 건데.
아니 저도 바라요. 이거 지금 전 국민이 지금 바라고 있는 공약입니다.
<laughs> 전 국민은 아니지. 아, 결혼하기.
결혼하기.
결혼하기. 10,000명 돌파 시 연애의 맛에 출연하세요. 부러워만 말고요. 여친이 있다면 쏘리. 없습니다. 그로테스크님, 어머 너무 귀여우세요. 이렇게 매력적이신데 왜 결혼을 안 하셨을까요? 마음을 읽으시나봐 이분은. 구독자 10,000명 돌파하면 엄앵커 결혼하세요. 이건 엄앵커 팬들의 명령입니다.
아
팬들의 명령 거역하면 징역 보낼 겁니다. 어흥.
정말 애정이 많으신데요.
너무 감사하네 진짜.
네.
명령을 제대로 받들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님 징역 철컹.
그 다음 바라시는 분들이 또 있어.
아 몸짱.
몸짱을 <laughs> 요구한 모든 팬들을 위해 건강을 생각해서 더 오래도록 몸짱 도전 추천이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코리안 호텔 헬스장이 문 닫았어. 물이 샌대, 물이 샌대.
스마 핑계야.
호봉준님, 당연 국회의원 출마해서 더블당 아웃시켜주셔요. 제가 국회의원이 된다고 더블당 아웃은 안 돼요.
저도 사실 평상시에 되게 궁금했던 거긴 한데 정치하실 생각 있으세요?
사실 제의가 왔었던 거는 맞아요.
이번 편 제목 나오는데 엄튜브 국회의원 출마 제의 받았습니다.
왜? 아야, 됐어.
<laughs> 아 요건 좀 마음에 들더라.
그리고 나도 요게 사실 좀 마음에 들거든. 엄앵커님 로고 사진 넣은 티셔츠 100장 돌리시죠.
댓글 이벤트로 해가지고 저희가 쫙 나눠드리는.
이거 한 장씩 나눠드리고.
그쵸. 예.
아, 근데 이 티셔츠를 바라시는 분이 계실까? <laughs> 유치하고 쪽팔려서 이거 입으시겠냐?
있겠지. 에이. 내가 입을게 내가.
이 시대 최고의 셀럽 엄튜브와의 일일 데이트권. 아, 이분 셀럽을 만들어 주셔야 돼 이제 뭐. 딸들이랑 서울 방송국 가서 실물 보고 싶어요. 언제든지 오셔서 한번 말씀하시면은 저희가 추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입구에서 엄성섭을 찾아주세요. 80년대 나이트.
문승진님과 이루라님, 최지원님, 이동훈님 등을 초대하셔서 보도본부 핫라인을 패러디해주세요. 정통방송이 아니라 유튜브용으로 우리가, 아, 요것도 아이디어네.
10,000명 되면 엄튜브 로고 명찰 달고 보드붐 핫라인 진행해주세요. 아, 이거 진짜 괜찮은데 이거?
홍보가 좀
이건 내가 추진해봐야 되겠다.
해봐야지. 그러네.
아무튼 7052님 PC방 가보셔서 음식 5만원어치 먹기. 이거는 나 해보고 싶은데? 이거 먹방러들은 다 한 번씩 하는 거 아니야? 제작비로 5만원 싸줄 수 있냐?
아, 이 정도는 해주셨습니다.
내가 먹방러 중에 제일 좋아하는 친구 한 명 있어. 나름이. 친구는 그렇게 별로 체격이 크지 않은데 아, 많이 먹대.
그런 먹방분들하고 합방도 좀 해가지고.
유튜브를 먹방으로 알았어. 난 유튜브는 다 먹방만 하는 줄 알았어. 김정은 개똘마. <laughs>
아니.
아니 왜 뭐 아이디인데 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왜 김정은 개똘망이에다 대변인
아니, 제 생각에는 여러분 이 하실 말씀을 문장으로 하지 마시고 아이디에 대주시면.
뭐 하고 있는 거지? 안경 벗으시고 영상 한 편 찍깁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안경 벗으면?
아, 근데 안 선배가 약간 슬픈 소 <laughs> 가까이서 보잖아요?
그래?
약간 슬픈 소 눈가.
아, 그래? 너무 많은 요청들이 있으시다, 요구들이.
그러네. 이 중에 저희가 지금 뭔가 이거 가능하다 가능하다 했던 것들만 추려가지고 할 때마다 저희가 뭐 자막이나 뭐 이런 걸로 공지를 해드릴게요. 자, 요거 미션 나갑니다.
그래. 그렇지. 일단 뭐 저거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 엄튜브 로고 있는 티셔츠 제작하고 그리고 라이브 방송하고 그거는 빠른 시일 안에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고 티셔츠 하고 뭐 이벤트 라이브 방송 두 가지는 빠른 시일 안에.
아, 그러기에는 항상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하다는 거 아시죠?
네.
구독 꾹, 좋아요 꾹 잘 부탁드리겠습니다.